설날에 세뱃돈을 받았잖아요.
응.
그쵸? 그 세뱃돈이 어, 설날은 이제 지났지.
어, 오늘 설날 아니잖아.
설날 연휴가 끝나고 세뱃돈을 한번 개봉을 해보려고 해요. 예콩이는 과연 세뱃돈을 얼만큼 받았을까요? 그 세뱃돈으로 뭘 하고 싶어, 예주는? 뭐 하고 싶은 게 있을 것 같아. 그 세뱃돈으로.
에버랜드 가고 싶어.
에버랜드 가고 싶고, 그리고
롯데월드 가고 싶어.
롯데월드도 가고 싶고, <laughs> 다 놀이공원이야 왜? <laughs> 그리고
수아수지 만나고 싶어.
어? 뚜아뚜지를 만나고 싶어? 그럼 뚜아뚜지 만나서는 뭐 하고 싶은데 이걸로?
돈 주고 싶어.
어? 돈을 준다고? 어? 맛있는 거 사주는 건 어때?
그래.
그럴까? 우리 얼만큼 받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
예주야, 그러지 말고 엄마한테 맡겨.
왜?
아, 아빠한테 맡겨도 돼, 근데.
엄마한테 맡겨. 아니야, 엄마한테 맡겨.
아빠한테 맡길. 아빠한테 맡길래.
엄마한테 맡겨야지.
알겠어.
<laughs> 자, 그러면은 우리 예주 세뱃돈 한번 열어볼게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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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자, 봉투가 벌써 몇 개나 있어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그럼 봉투 안에 그럼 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?
응.
먼저 첫 번째 봉투부터 한번.
우와, 오백 원 두 개.
아, 만 원 두 개. <laughs> 만 원 두 개. 다음.
만 원.
몇 개예요?
지금 하나. 만 원 두 개.
오, 여기도 만 원 두 개.
<laughs> 만 원 두 개. 다 두 개 들어있네.
많이 들은 게 있을 수도 있어.
만 원 한 개.
어? 여기 한 개인가요?
오, 만 원 두 개.
아, 또 있어요?
<laughs> 만 원, 만 원 두 개.
우와, 여기도 만 원 두 개.
만 원이 왜 이렇게 많아? 오만 원 한 개.
우와! 그건 뭐야? 우와!
오만 원 세 개. 아니,
아, 이 뭐야, 이거 뭐야?
오만 원 네 개.
<laughs>
오만 원인 줄 알았네.
만 원.
만 원 한 개.
한 개.
만 원 두 개.
두 개.
만 원,
어? 또 있어?
응. 만 원 세 개, 만 원, 음, 네 개.
뭐야? 뭐 얼마 몇 개야 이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?
이게 몇 개가 뭐야?
우와.
잠깐만.
자, 마지막 봉투.
어, 이건, 아, 아, 진짜.
어? 만 원짜리 두 개인가요? 두 개. 와, 그래도 꽤 많이 받았어요. 봐봐요.
내가 한번 세볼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십, 십이.
<laughs> 왜 스물 다음에 십, 십이. <laughs> 스물 다음은 뭐야?
뭐야? 그럼 요 십, 십이. <laughs> 왜 웃어?
이십일.
이십일, 이십일.
음. 자, 그러면 총 얼마인지 아빠가 알려줄게. 큰아빠 친구가 또 어, 어제 줬잖아요. 자, 그 이십삼만 원에 이십사만 원, 이십오만 원. 우와.
세뱃돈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오예! 안녕! Flex 하러 가야지.
어?